파우치 찢어서 지금 하고 있던 도중에 제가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laughs> 촬영을 누르는 바람에 지금 거의 다 심어버렸어요. 지금 한쪽 다 심었는데 이마에 펼쳐서 그냥 가볍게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다 해보셔서 아는데 <laughs> 금방 너무 빨리 들어가 버려서 지금 이마와 오른쪽 볼은 다 된 상태인데 없어요, 양이. 다 해가지고. 그래서 꼼꼼하게 해주시는데 어, 이마에 이마 라인하고 그리고 헤어 라인하고 꼭 경계선을 넘어서 이마 속까지 같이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귀 앞에 보이시나요? 여기 앞에까지 꼼꼼하게 해주셔야지 귀 앞에 준, 주름이 생길 수 있거든요. 잔잔한 잔주름이 생기면 어, 거기에서도 나이가 들어 보이세요. 그래서 귀 앞까지 꼼꼼하게 눌러서 지그시 눌러주시고 이 사지를 이용해서 꼭 이렇게 가볍게 눌러주세요. 제가 지금 알러지 비염이 좀 굉장히 심한데 알러지 비염이 너무 심해서 다이아몬드 필링을 해야겠다 해서 지금 다시 하고 있거든요. 알러지 비염이 있을 때 같이 해주시면 알러지 비염이 좀 빨리 개선이 돼요. 다이아몬드 필링이 굉장히 빠른, 정말 빠른 순환 관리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필링을 잘 해주시면 알러지 비염에도 도움이 되지만 리프팅에 가장 좋고 탄력에도 정말 좋고요. 또한 저희 다이아몬드 필링에는 어, 특허받은 성분이 있잖아요. 저희 르네셀만의 특허받은 펩타존 공법과 그리고 포이즌 컴플렉스 그리고 피씨엔 컴플렉스라는 정말 저희만 특허 제품이 있어요. 그 어느 회사도 따라올 수 없는 르네셀만의 독보적인 다이아몬드 필링 꼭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다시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으면 다시 이 주 간격으로 십이 주 프로그램으로 해서 내 얼굴에 가지고 있는 문제점, 그리고 빨리 개선하고 싶었던 점, 그런 점들을 어, 빨리빨리 회복하셔서 빠른 개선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십 년 전 피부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개선을 시켜드리고 방법을 찾아드리는 방법으로 하고, 그리고 뭔가 부족한 방법이 있거나 아, 거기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꼭 저한테 피드백 해주시면 제가 소정의 선물을 꼭 챙겨 드릴게요. 그리고 한 개 가지고 부족해서 더 하고 싶은데 지금 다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파우치는 아까우니까 최대한의 다 꼼꼼하게 하셔서 아, 알러지 비염. 여기 이마, 이마 주름 보이시죠? 찌그러지는 이마 주름. 이런 이마 주름까지 순환 다 시켜주고, 제가 예전에 여기에 필러를 맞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얘가 정말 속상하게 잘 안 되고 병원에서 얘를 찢어서 끄집어내야지 필러 자국이 남아있는 게 다 없어진다고 해요. 필러를 없애려고 제가 여기다 주사를 맞았는데, 주사를 맞았더니 이렇게 울퉁불퉁 해주고, 이거 이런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 여러분, 제가 필러도 맞아보고 보톡스도 맞아보고 다 해봤어요. 절대 필러와 보톡스는 맞지 않으시는 걸로 해요. 다음에 세럼 진정시키는 것도 보여드릴게요.